본문 말씀은 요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하시니 제자 중에서 서로 말하되 우리에게 말씀하신 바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하시며 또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하신 것이 무슨 말씀이냐 하고 또 말하되 조금 있으면이라 하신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알지 못하노라 하거늘 예수께서 그 묻고자 함을 아시고 이르시되 내 말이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함으로 서로 문의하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겠으나 세상은 기뻐하리라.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 그때가 이르렀으므로 근심하나 아기를 낳으면 세상에 사람 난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고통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느니라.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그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아멘. 어제 본문 요한복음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십자가에 못 박혀 부활하신 이후 제자들이 겪게 될 고난으로 인하여 실족하지 않기 위해서는 자신의 말씀을 기억해야 함을 당부하십니다. 출교와 순교 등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 제자들을 핍박할 것을 미리 말씀하심으로 그들에게 굴복하지 않고 끝까지 말씀으로 승리할 것을 미리 당부하십니다. 더불어 자신이 떠나는 것이 제자들에게 유익이며 보혜사 성령께서 그들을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사 제자들과 영원히 함께 하실 것이며 예수님께서 하신 모든 일들을 행하실 것을 말씀하십니다. 이어지는 오늘 본문 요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말씀, 예수님께서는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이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게 될 것이다.
이 말을 들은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무슨 뜻인지, 도대체 조금 있으면 이 무슨 말씀인지 추궁하기 시작합니다. 그런 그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겠으나 세상은 기뻐하리라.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십육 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자, 보지 못하겠고의 조금은 헬라어로 테로, 테로테이테, 외적으로 보이는 것에 강점을 둔 단어입니다. 그러나 이어지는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의 조금은 내적 깨달음, 헬라어 옵세스테, 내적 깨달음에 강조를 둔 단어로 조금 있으면 제자들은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외적으로 목격하게 될 것이나 또 조금 있으면 보혜사 성령님을 통해 제자들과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존재를 내적으로 깨닫게 될 것을 말씀하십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다시 오실 때까지, 예수님을 다시 뵐 때까지 제자들은 울며 애통하고 고난을 당하고 근심하나 결국 그 고난은, 그 근심은 예수님을 만나는 그날 온전한 기쁨으로 변화될 것을 약속하십니다. 그것은 마치 이십일 절 열 달을 품은 아기를 낳기 전 해산할 고통으로 인해 근심하나 아기를 낳고 난 이후 그 아기로 인해 넘치는 기쁨으로 인해 이전의 고통이 잊혀지는 것과도 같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와 같이 지금은 너희가 근심에 쌓여 있지만 내가 다시 너희를 볼 때에는 너희의 마음이 기쁨이 가득할 것이며 그 누구도 너희에게서 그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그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오늘 본문의 전체적인 맥락으로 보았을 때 이십삼 절 이 말씀은 그날에 예수님의 얼굴을 다시 볼 그날을 뜻한다고 우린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현, 현재 지금을 살고 있는 우리에게 성령님께서 일하시는 오늘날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라. 그리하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 모든 것을 주실 것을 뜻합니다. 성령님을 선물로 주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약속의 말씀이십니다. 성령님을 구하십시오. 성령 충만을 구하십시오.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모든 것을 깨닫게 하시는 성령님을 간절히 사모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구하십시오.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의 일을 알려주시는 성령님께 모르는 것을 묻고 필요한 것을 구하시길 바랍니다. 이십사 절 말씀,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아멘. 오늘 본문 요한복음 십육 장 말씀을 통해 돌아볼 두 가지는 근심과 기쁨입니다. 현재 어떤 근심을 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입니까? 혹은 세상의 것들로 꽉 찬 근심입니까? 구원에 이르는 근심입니까? 사망에 이르는 근심입니까? 기쁨에 이르는 근심입니까? 좌절에 이르는 근심입니까? 성도님들이 하는 현재의 근심이 회개함에 이르는, 구원에 이르는, 기쁨에 이르는 근심이 되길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뜻에 이르는 근심이 되길 기도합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을 마주하는 그날 그 근심이 변하여 그 누구도 빼앗지 못할 온전한 기쁨을 누리게 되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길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현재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약속의 말씀을 주신 하나님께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여 응답받는 기쁨을 누리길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남아있는 제자들에게 보혜사 성령님을 약속하시며 당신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구하여 응답받는 기쁨을 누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경은 모두 하나님께서 그분의 자녀들에게 하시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복음을 전하는 기쁨을 누리십시오. 회개하는 기쁨을 누리십시오. 열매 맺는 기쁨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구하여 응답받는 기쁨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외부의 환경으로부터 들려오는, 내 마음속으로부터 들려오는 말들이 아닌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말씀에 집중하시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끝내 승리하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기를, 잘하였도다 충성된 종아 칭찬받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기를, 하나님 나라의 기쁨에 참여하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모든 것을 깨닫게 하시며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보혜사 성령님께서 저와 성도님들에게 충만히 임재하시기를, 이 시간 우리가 구하는 모든 것을 허락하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깨닫게 해주심 감사합니다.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이 땅을 떠나실 때 성령님을 허락하여 주심 감사합니다. 거룩한 근심을 하게 하시며 그 근심이 도리어 온전한 기쁨으로 변화시켜 주실 주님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당신의 이름으로 모르는 것들을 묻게 하시고 필요한 것들을 구하게 하시옵소서. 그리하여 기도에 응답받는 기쁨을 누리게 하시옵소서. 그 은혜를 까먹지 않고 기억하게 하시옵소서. 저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신뢰합니다. 기대하며 기다립니다. 저희 통해 주님의 뜻을 이루시고 성령님 충만히 임재하여 주세요. 각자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 선하게 응답하여 주실 것을 믿으며 저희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오늘 하루가 되길 원합니다. 동행하여 주실 것을 믿으며 약속의 말씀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